오늘의 기상 미션은 널뛰기대에 놓인 박을 높이 날려서 헤딩으로 깨뜨리시면 통과입니다.
헤딩으로.
이제 그 소리가 별로 오지도 않아. 소리 바꿔. 날카롭고 찌르는 거로. 뭐 어떻게 하라고?
널뛰기로 박을 날려서 헤딩으로 박을 깨트리면.
깨버려? only 머리로?
온디 머니. 온디 머니. 점프해서 머리로 깨트려 주시면 돼요. 자, 시작! 똥 소리, 똥. 야, 실패! 자, 김종국 씨. 자, 3주째 연속 6위, 아, 7위. 혹시나 잊어먹었을까?
좀, 아, 딴에는 축구 좀 한다고. <laughs> 이렇게.
야, 종국아, 모자 너 무조건 벗어야 돼.
모자를 벗는 게. 애성이.
한 사람은 뒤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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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와! 하! 아! 윤종신 씨.
왜 벗어? 벗어요, 왜 벗어? 벗어요, 왜?
소리가 달라. 이게 거꾸로 하면.
꼭지. 자. 성공. 성공.
아, 오늘 게임 마음에 드는데요?
좋아요.
아, 화끈해요.
해리.
아, 여기 농구 선수인데.
네, 상관없어. 그래. 이렇게? 오케이.
아, 그렇죠.
오케이.
맞았는데. 저막 진짜 두꺼워 근데.
아,
아.
이게 수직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네. 나나나.
쏘리.
좋아 좋아.
김종국 씨 모자 벗는 게 낫죠.
뭐 하나
아, 아깝네. 아, 아깝네요.
진짜 게임 슬럼프야.
막 얇은 거였는데.
아, 이거 얇은 건데 이거. 자, 현이.
박이 지금 단단히 얼었어요.
이거는 이거 정말 다른 애들 아니죠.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 개인 감정이 조금.
아, 진짜 너무하잖아요.
알았어요. 얇은 걸로.
네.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게 의외로.
소리 박 터지네. 소리 박 터져. 얇은 거야.
야, 그래 올해 대박이다 너.
얼마나 아쉬웠으면 혜리가.
다 맞았는데. 박 터질라 그래.
자, 김수로 씨.
자.
닭 더 있어요.
자, 박예진 씨.
자.
제발 닭 좀.
아! 야.
나 진짜 좋잖아. 왜 안 깨져?
정중앙에
그렇지, 제대로 돼야지.
효리 효리.
아. 아.
되게 짜증나지?
아, 효리야.
잠깐만, 효리 살아났어.
아, 효리야.
효리 다시 왔어.
어떻게 그 친절한 효리 어디가? 아.
저는 오빠들한테 잘해주려고.
정말?
식도 같이 해야 되니까 정성스럽게 하자.
그렇지, 그렇지.
심수포를 떼냈어.
아, 저게 하루간의 문제지.
다시 왔어.
어떻게 그 친절한 효리 어디가? 아, 자, 윤종신 씨.
자, 한번 더 할게요.
여자 둘에 남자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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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프지?
성공.
예진, 예진.
그렇지, 됐다. 그렇지.
아!
끝까지 다 해야죠.
자,
누구 남은 거야 이제?
세 분 중에 한 분만 지금, 세 분 중에 한 분만 지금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혜니.
아. 아.
얼마나 아쉬웠으면 혜니가.
땅을 쳤어.
네.
<laughs> 갈 거야?
닭이 아니었어요.
혜니 간대.
아,
박인데.
나 저거 그대로.
대기만 해, 대기.
대기만 했어, 대기. 깨졌어. 대기만 했어, 대기. 깨졌어.
그렇지?
아니야, 밑에서 깨졌어.
밑에서 떨어져서.
떨어져서 깨진 것 같은데?
떨어져서 깨졌어요.
네 머리 위에서
아니야.
떨어져서 깨졌어요.
뭘 아니야, 얘가 바뀐데.
야, 정말 오랜만에 듣는다.
왜요?
자,
유일하게 축구를 하는 분이죠, 여기서.
그렇죠.
자, 야, 종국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아침은 효리 다니엘. 그래. 자.
우리 오늘 아침 뭐 하지? 여기 영덕이니까 영덕 대게로 게로 뭘 만들어 볼까?
그렇죠, 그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그래.
그걸 그렇게 필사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싫어하지 말란다. 미워하지 말란다.
영덕에 왔으니까 대게를 한번 먹어야지. 오빠, 대게찌개 어때요? 대찌개.
아우, 뭐 좋죠, 진짜.